그러면 어떻게 보면 딱 말씀해 주신 대로 약간 짬이 좀 있으시니까 들어올 때 보면 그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짬바로, 예, 이 테토, 에겐이 외관으로도 좀 구별할 수 있는 게 있나.
어. 짬바, 짬바.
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가장 흔한 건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T존이 뚜렷하면 약간 테토남 약간 이런 느낌?
음, 음.
좀 기준이 있을까요?
근데 저희가 막 이렇게 진료를 보면서 성향을, 아, 이 사람은 섬세하고 막 이렇게 성향을 볼 수 있진 않고, 다낭난소 증후군이라고 해서 그분들은 딱 들어오실 때 보면 저 사람은 다낭난소 증후군이겠군 하는 이유가 얼굴에 여드름이 많고 그 다음에 털이 많아요.
그지, 성향을 볼 수 있진 않으니까. 아,
근데 털이 많은데 그냥 이런 데 북슬북슬 많은 게 아니라 요런 데.
아, 수염.
이 인중 있는데 아니면은 음모가 많다든지 아니면 요 허벅지 안쪽 남성 호르몬이 많이 작용하는 쪽에 테스토스테론이 조금 높지만 그 높다고 해도 정상 범주 안에서 높은 쪽이지 남자만큼 높진 않아요.
오. 아, 그쵸, 그쵸.
네.